써머잉글리시의 오 분 영문법 에이미 티처입니다. 오 분 안에 영어 천재가 되고 싶은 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갈기가 많이 달린 저 멀리 있는 사자는 수컷이고 갈기가 없는 이 가까이에 있는 사자는 암컷이야. 아휴, 여러분, 수컷인지 암컷인지 간단하게 말하고 싶은데 길게 설명하려니 너무 힘들었지 뭐예요. 아, 저건 수컷이고 이건 암컷이야 라고 말하면 훨씬 더 간단하고 좋은 것 같네요. 영어에서도 이와 같이 긴 설명 대신 가까이 있는 것과 멀리 있는 것을 직접 가리키면서 간단히 설명할 때 쓰는 단어가 있답니다. 잠깐! 오늘 강의를 끝까지 듣고 댓글로 메일 주소를 남겨주신 분께는 강의한 내용을 복습할 수 있는 무료 학습지 파일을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바로 이 단어들이에요. 이 단어들만 마스터하면 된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한 개 또는 한 명이 가까이 있으면 this, this, 멀리 있으면 that, that. 여러 개 또는 여러 명이 가까이에 있으면 these, these, 멀리 있으면 those, those. 이 단어들을 사용하여 가까이 또는 멀리 있는 사물이나 동물 또는 사람을 직접 가리키며 누군지, 무엇인지, 어떠한지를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this, that, these, those를 활용해 본격적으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제 바로 앞에 가까이에 나타난 한 마리 동물이 하마래요. 가까이 있는 한 마리 하마를 가리키며 이것은 하마야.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이것이라는 단어 this를 사용해 This is a hippo 라고 하면 되겠네요. This is a hippo. This is a hippo. 응? 보통 하마의 색깔은 회색인데 이 하마는 노란색이네요. 이것은 노란색 하마야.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This is a yellow hippo. This is a yellow hippo. 저기 저 멀리 있는 동물은 얼룩말인 것 같아요. 저 멀리 있는 한 마리 얼룩말을 가리키며 저것은 얼룩말이야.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저것이라는 단어 that를 사용하여 That is a zebra 라고 하면 되어요. That is a zebra. That is a zebra. <gasps> 저 얼룩말은 보통 얼룩말보다 월등히 큰 것 같아요. 저것은 큰 얼룩말이야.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That is a big zebra. That is a big zebra. 이제 여러 개를 가리키며 말해봐요. 우와, 선물이 많이 있어요. 가까이 있는 여러 개의 선물들을 가리키며 이것들은 내 선물이야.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것들이라는 these를 사용하면 되겠네요. These are my gifts. These are my gifts. 이 선물들은 굉장히 큰 선물들이에요. 이것들은 큰 선물들이야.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These are big gifts. These are big gifts. 저 멀리 여러 동물들이 있네요. 저 멀리 있는 여러 마리의 동물들을 가리키며 저것들은 동물들이야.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저것들이라는 단어 those를 넣어 Those are animals 라고 하면 되어요. Those are animals. Those are animals. 자세히 보니 사자, 호랑이, 여우, 세상에 무서운 동물들이 엄청 많네요. 저것들은 무서운 동물들이야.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Those are scary animals. Those are scary animals. 그럼 이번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this, that, these, those를 활용할 문장을 완성하는 퀴즈를 여러분 스스로 풀어볼게요. Ready, start! 이것은 한 마리의 나비야. This is a butterfly. 저것들은 여러 개의 연필들이야. Those are pencils. 이분들은 선생님들이야. These are teachers. 저분은 나의 할아버지셔. That is my grandfather. 저것은 내 가방이야. That is my bag. Great! 댓글로 메일 주소를 남겨주신 분께는 강의한 내용을 복습할 수 있는 무료 학습지 파일을 보내드려요. 복습까지 하고 영어 천재 되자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